충격의 대이변이 이틀 연속 일어났습니다. 먼저 22일은 우승 후보 아르헨티나를 피파 랭킹 51위인 사우디가 2대1로 꺾으며 승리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인 아르헨티나의 슈퍼스타 리오넬 메시에게 전반 10분 페널티킥 선제골을 내준 사우디는 후반 3분 알세으리의 왼발 슈팅이 동점을 만들었고 그 기세를 이어가 후반 8분 알도사리가 추가골을 넣으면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이번 대회 최대 이변이었습니다. 미디어 정보 분석기업 닐슨 그레이스노트가 발표한 역대 월드컵 최대 이변 중 1위를 기록할 정도의 충격적인 결과인데요. 이 같은 충격적인 결과가 23일 한 번 더 일어났습니다. 일본이 월드컵 2조 첫 경기 독일과의 맞대결에서 2대1 짜릿한 역전승을 거둔 것입니다. 그야말로 대이변이었고 당연히 예측하기도 힘들었는데요. 일본이 아시아의 맹호이긴 하지만 상대가 유럽에서 손꼽히는 강팀이자 월드컵 4회 우승을 경험한 독일을 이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도 안 된다는 이런 충격적인 결과를 미리 예견한 전문가가 있어 화제입니다. 그는 또 한국과 우루과이전도 예측했는데요. 그 소식 보겠습니다. 23일 독일과의 경기에서 일본은 전반에만 14개의 슈팅을 내줬고 일카이 귄도안에게 페널티킥 득점까지 내주었습니다. 하지만 후반에는 일본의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의 날카로운 용병술이 모두 정확히 통하며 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후반 30분 도안 리츠가 동점골을, 후반 38분에는 아사노 타쿠마가 역전골을 터뜨린 것입니다. 이들은 모두 교체 멤버였습니다. 일본과 독일의 결과는 스쿼드 비교 자체도 말이 안 된다 생각했었는데요. 그럼에도 이런 결과를 예측한 전문가는 바로 영국 BBC의 축구 분석가이자 해설위원 크리스 서튼입니다. 그는 레전드 앨런 시어러와 콤비를 이루며 블랙번 로버스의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이끌었던 스트라이커입니다. 그가 월드컵 시작 전 조별리그 경기의 예측을 내놓았는데 이중 일본 독일전에 대해 2대1로 일본의 승리를 점쳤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독일과 스페인의 16강 진출을 예상할 것이지만 일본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분명 능력이 있고 기술적인 선수들을 갖추고 있다며 의견을 냈습니다. 여기에 더해 나는 독일의 경기력에 대해 확신할 수 없다. 그들은 지난 1년간 변덕스러운 폼을 보였다며 독일이 느슨한 플레이를 펼친다면 분명 일본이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듯한 그의 발언대로 정말 일본이 독일을 꺾었습니다. 그것도 그가 예측한 점수 2대1이 나오면서 그의 분석의 신뢰도가 급상승하게 되는데요.
공신력 있는 BBC가 내놓은 예측이라 많은 사람이 주목하고 있던 중이라 더 큰 이슈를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한국이 속한 H조에 대한 평가가 궁금해집니다. 그는 H조에 대해서는 예측이 쉽지 않아 혼자 몇 번이나 결과를 바꿨다며 결론은 1위 포르투갈, 2위 한국, 우루과이와 가나가 각각 3위, 4위라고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말도 안 된다던 일본과 독일의 점수를 정확히 맞춘 그의 의견인 만큼 한국으로서는 기분 좋은 예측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국 역시 강호 우루과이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한국이야말로 카잔의 기적을 만들어낸 나라입니다. 그날의 기적은 세계적인 강호와 경기를 하는 순위가 낮은 많은 나라들이 경기 전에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표본이 되었고 우승팀을 상대로 이길 수 있다는 용기를 주는 경기였습니다. 이번 일본 독일 경기를 앞두고 일본의 주장 요시다는 독일 언론 빌트와의 인터뷰를 통해 분명 독일은 우리와 같은 레벨이 아니다. 독일은 4차례나 월드컵에서 우승한 팀이다. 이어서 우리는 축구로 세계를 놀라게 하고 싶다. 독일이 대단한 팀이지만 넘지 못할 벽이 아니라는 것을 2018년 한국이 보여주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우루과이의 경기를 앞두고 우루과이의 승리를 점치는 예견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뚜껑이 열리지 않았고 넘지 못할 벽이 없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 바로 우리나라였던 만큼 우루과이의 경기에서 꼭 승리하기를 응원하며 오늘 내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